안녕하십니까, 웰스에듀 조재영입니다. 오늘은요, 오억 오천만 원, 어, 굉장히 큰 금액이죠. 이거 증여세 하나도 없이 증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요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성년자한테는 얼마까지 증여세 없이 증여가 가능하죠? 그렇죠. 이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만 십구 세가 넘어간 성인에게는 그렇죠, 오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자, 이거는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요. 그 우리가 증여 공제가 이천만 원이다, 오천만 원이다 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어느 법에 나와 있냐면 바로 상속세 및 증여세법이라는 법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요, 모든 세법들에서 좀 예외되는 조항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만든 법을 우리는 조세특례제한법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 조세특례제한법, 좀 줄여서 우리가 조특법이라고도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. 이 법에는 일반적인 세법은 이렇지만 요건 좀 예외적으로 다르게 적용할게 라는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이 조세특례제한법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. 제가 아버지한테 큰 돈을 증여받은 다음에 증여세 신고를 하러 가서 국세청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나 아버지한테 증여받았는데 나 이 돈 가지고 아무데나 쓰지 않고 나는 이 돈을 가지고 창업을 할 거야. 뭐 돈을 많이 벌어서 세금도 내고 또 비즈니스 하면서 고용도 늘리고 등등등 아주 건전하게 나는 창업을 하겠습니다 라고 국세청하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. 국세청에서 보기에 제가 어때 보이겠습니까? 딴 친구들은 증여받은 돈으로 놀러 다니거나 부동산 투자하거나 이러는데 창업을 하겠다니까 얼마나 기특합니까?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일반적으로 성인에게 오천만 원까지 가능한 이 증여 공제 금액 외에 별도로 무려 열 배 공제를 더 줍니다. 오천만 원의 열 배니까 얼마입니까? 오억 원이죠. 즉 다시 말씀드리면 아버지가 나한테 증여한 돈으로 만약에 오억을 증여했다고 하겠습니다. 그럼 그 오억을 증여받은 돈으로 사업을 하면, 창업을 하면 오억에 대해서 모두 공제를 해주고 세금을 안 받겠다 이겁니다. 자, 그럼 이런 조건을 갖춰서 내가 절세를 하면서 창업을 하려면 어떤 요건들이 필요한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증여자, 즉 돈을 주는 분은 육십 세 이상이면 됩니다. 그리고요, 수증자, 즉 증여를 받는 사람은 만 십팔 세만 넘으면 됩니다.
그런데 좀 사업을 크게 시작하려고 오억보다 더 많은 돈을 증여를 받았다면 오억 원 넘는 돈에 대해서는 이제 증여세를 내야 되겠죠. 증여세 세율을 좀 잠깐 말씀드리면요. 최고 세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요, 이 창업을 하겠다고 약속을 한 사람에게는 오억 원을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도 일정 한도까지는 십 퍼센트, 그러니까 증여세율 중에서 가장 낮은 세율인 십 퍼센트만 적용을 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길 겁니다. 도대체 창업이란 뭐냐? 간단합니다. 창업은요, 사업자 등록 내면 그게 창업입니다. 부모님한테 증여받은 다음에 이 년 안에만 창업을 하면 됩니다. 즉 사업자 등록 내면 됩니다. 근데 뭐 보통 아, 돈 생겼는데 뭐 이 년까지 가겠습니까? 뭐 한 달 안에 창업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 요건은요, 그 돈으로 사 년 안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어, 그럼 사용은 또 뭘로 증명을 하느냐? 이 사업을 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개인 사업자로서 사업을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법인으로 사업을 할 수도 있겠죠. 네, 그러면 개인으로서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그 사업용 자산을 취득하는 거를 사용으로 봐줍니다. 내가 사업을 하려고 뭐 예를 들면 사무실을 얻었습니다. 어, 그러면 뭐 임대료 내야 되겠죠. 이거 사용입니다. 아니면 내가 오피스텔을 샀습니다. 이것도 사용이겠죠. 법인의 경우에는 내가 법인으로 비즈니스를 하겠다. 그러면은 법인을 만들 때 자본금을 내야죠. 이걸 출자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. 이 출자하는 게 바로 사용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요건을 갖춰서 혜택을 받았으면 이제 좀 의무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몇 년 이상 요 일을 계속 해야 될까? 요게 몇 년이냐면 십 년입니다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사후 관리라고 표현하죠. 그래서 십 년 동안에 이 사업을 접거나 아니면 딴 데 쓰거나 이러면 면제받았던 세금을 다시 토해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한 번만 다시 정리해 볼까요? 어렵지 않습니다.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십팔 세 이상 자녀에게 창업을 하라고 증여를 하면 얼마까지 세금 없다고요? 오억 원까지 세금 없습니다. 그리고 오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어, 정확하게 이제 오십억까지는 십 퍼센트만 세금을 냅니다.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세금이 아니고요. 또 하나는 만약에 열 명 이상 고용을 한다. 뭐 사업을 좀 크게 하면 고용을 좀 하겠죠. 고용을 창출했다. 좋아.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백억 원까지도 인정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 백억 원이면 어떻게 될까요? 오억은 공제받고 구십오억에 대해서만 십 퍼센트 세금 내면 되는 겁니다. 일반적인 세금보다 훨씬 절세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아, 여기서 오억 원 공제받고 일반 증여로 오천만 원 공제받으면 어떻게 됩니까? 오억 오천만 원을 세금 하나도 없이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
자, 그럼 요걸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각종 질문들이 있었어요. 요거를 제가 하나하나 모아서 좀 답변해 드리려고 할 텐데요. 요 근거는 이제 국세청에 질의한 내용들을 모아서 만든 그 책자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. 먼저 아무 비즈니스 하면 되는 건 아닙니다. 요 창업에 대해서는 특정한 업종을 정해줬습니다. 좀 인기가 많은 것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예, 바로 제조업입니다. 그 다음에 통신 판매업도 가능합니다. 뭐 요새 뭐 인터넷 쇼핑몰 이런 거, 음식점업도 가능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카페는 안 됩니다. 예, 음식점업만 가능합니다. 개인 및 소비용품 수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게 뭐냐면요, 바로 세차장입니다. 왜 요새 강남 한복판에도 어마어마한 그런 세차장이 있거든요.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. 또 관광진흥법에 따른 관광숙박업이 가능합니다. 요게 호텔입니다. 호텔. 쉽게 말해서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모텔은 안 되고요. 호텔은 또 가능합니다. 제가 요거를 좀 디테일한 사례를 좀 말씀드릴게요. 음식점업에 해당되는 것이 뭐가 있냐면 맥도날드, 버거킹 이런 프랜차이즈도 가능합니다. 여기는 카페가 아니에요. 그런데 예를 들면 스타벅스 같은 것은 안 됩니다. 거기는 커피집이니까. 그래서 최근에요, 조금 교외로 좀 나가면 어마어마하게 큰 땅에 베이커리 카페라고 만든 것들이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음식점업 등록이 돼 있을 겁니다. 왜? 바로 요런 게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 제도를 활용해서 창업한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베이커리 카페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커피만 파는 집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. 대부분 다 이런 빵 같은 걸 같이 팔고 그 매출의 비중이 더 클 겁니다. 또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아버지께서 인쇄소를 하세요. 그런데 아버지가 하던 영위하는 업과 동일한 인쇄소를 합니다. 이렇게 아버지와 하는 업종과 동일한 업종을 해도 인정을 해줍니다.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 제도를 활용하면 훨씬 더 부드럽게 일종의 가업승계처럼 창업을 시켜서 자연스럽게 노하우도 전수하고 비즈니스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. 안 되는 거 몇 가지 말씀드릴까요? 안 되는 거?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페 안 된다 그랬습니다. 음식점업은 되고 카페는 안 된다 그랬어요. 그 다음에 임대업 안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텔 안 된다 그랬습니다. 하지만 호텔은 됩니다. 그 다음에 피씨방 같은 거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병원 안 됩니다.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아버지 저한테 오십억 원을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로 증여해 주시면 제가 동양 최대 나이트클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될까요? 안 되겠죠. 예, 유흥업 안 됩니다. 대표적으로 안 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, 예, 그 창업 요건에 맞는 업종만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에 한 번에 다, 바, 다 받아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. 만약에 아버지께서 한 삼억 원을 주셨어요. 그러니까 오억 원을 줬다고 할까요? 그래야 세금 하나도 없으니까. 오억 원까지도 세금 하나도 없으니까 받았습니다. 그런데 어? 굉장히 잘해요. 그래서 일 년 안에 또 십억 원을 더 주셨어요. 그러면은 그 십억 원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만 세금 내면은 그대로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또 절친이 있는데 이 친구도 아버지한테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로 증여를 받고 나도 증여받아서 둘이서 공동으로 창업을 합니다. 요것도 가능합니다. 네, 그래서 꽤 융통성이 많은 제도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제도를 활용하면 얼만큼의 증여세가 세이브 되느냐 정확하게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도가 얼마라 그랬죠? 오십억입니다. 그러면 오십억 원을 이 증여세 특례 제도를 활용해서 세금을 낼 때와 일반적인 증여세를 낼 때 세금 차이가 얼마인지 한번 비교를 해보죠. 오십억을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로 증여받으면 얼마 공제해 준다고요? 그렇죠. 오억 공제해 줍니다. 그러면 이제 세금 내야 될 부분이, 즉 과세 표준이 사십오억이 되겠죠. 그런데 세율은 어떻게 적용한다고요? 가장 낮은 세율인 십 퍼센트만 적용한다 그랬습니다. 사십오억에 십 퍼센트 하니까 딱 사억 오천이네요. 그러니까 오십억 증여받고 창업을 하면 사억 오천 증여세 내면 됩니다. 그런데 요 오십억을 이런 일반적인 증여로 하면 세금이 십구억 오천사백오십오만 원이 나옵니다. 대략 한 십오억 정도 세이브가 되는 거죠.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물론 이거보다 더 큰 효과를 <laughs> 보려면 아까 열 명 이상 고용하면 얼마까지 가능하다고요? 백억까지 가능합니다. 오억 원 공제하니까 과표가 얼마가 나와요? 구십오억이 나옵니다. 여기에 십 퍼센트 세금만 내니까 구억 오천만 원의 세금을 내면 되겠네요. 그러면 이 백억 원을 일반 증여로 증여를 받게 되면 세금이 얼마냐? 무려 놀라지 마십시오. 사십삼억 칠천구백오십오만 원이 계산이 됩니다. 네, 절반이 세금이네요. 그럼 얼만큼 세이브된 겁니까? 한 삼십사억 정도? 어, 그 정도 세이브가 된 거죠. 굉장히 매력적이죠. 오억 원을 증여받고 이걸로 창업을 한다면 세금 어떻게 된다고요? 안 낸다고요. 왜? 공제가 오억이니까. 그러면 과표가 빵, 당연히 세금도 빵, 세금 안 내고 오억 원 증여받아서 창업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억 원을 만약에 제대로 증여세를 내고 증여받는다면 대략 칠천칠백육십만 원 정도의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증여 플랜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만 보면 너무 완벽한 제도죠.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. 첫 번째 단점, 어, 상속세나 증여세를 내가 자진신고하면 삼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줍니다. 왜? 내가 신고하지 않았으면 국세청이 알기 좀 어려웠을 텐데 이렇게 미리 와서 신고해 주니까 고맙네 하는 차원에서 삼 퍼센트를 빼줍니다. 세금에서. 그런데 이 제도는 내가 혜택 받으려고 와서 신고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아유, 이 혜택도 받는데 무슨 삼 퍼센트 세액공제까지 해줘. 아, 이건 안 해줄래. 해서 이 자진신고하더라도 삼 퍼센트 세액공제가 없습니다. 이 두 번째 단점이 좀 중요한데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. 그러면 돌아가신 때로부터 십 년 이내에 증여한 것은 이 상속재산에 합산을 해서 다시 계산합니다. 그래서 뒤집어서 표현하면 십 년보다 더 전에 한 증여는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합산하지 않습니다. 오케이? 그런데 이 증여세 특례 제도를 활용한 거는 십 년이 넘어가더라도 무조건 합산을 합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아버지가 이 제도를 아셨는데 만 오십구 세였어요. 요건이 안 되죠. 그래서 아버지께서 만 육십 세가 되자마자 자녀에게 오십억 줬습니다. 오십억 증여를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그래서 세금을 조금 냈겠죠. 사억 오천 냈겠네요. 그리고 아버지가 건강하게 오래 사셔서 백 세에 돌아가셨습니다. 그러면 몇 년이 지났습니까? 사십 년 지났죠. 그래도 이 특례 제도로 증여한 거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남긴 재산에 그 증여했던 오십억 원을 더합니다. 즉 아무리 시간이 오래 지나도 이 특례 제도로 증여한 것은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무조건 합산을 한다라는 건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제목 기억나십니까? 오억 오천만 원 증여세 없이 증여하기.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죠? 창업자금으로 오억 원, 일반 증여로 오천만 원, 요거 두 개를 합하면 오억 오천만 원을 증여세 전혀 없이 자녀에게 증여하실 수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살펴보시고 한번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